이어폰을 착용하시면 더욱 실감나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친구의 공익근무지가 목동역이었습니다. 그날은 야간 근무라 막차가 떠난 이후에 남아있는 승객과 시설물 점검을 위해 플랫폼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화 방면에 맨끝 스크린도어가 열려 있었답니다. 친구는 어? 고, 고장났나? 이렇게 생각하고 상황실에 계신 분에게 전화를 걸었답니다. 어, 저 일남인데요. 여기 스크린도어 열려있는데요. 열려있다고? 설마 오목교 쪽에 그 마지막? 예, 거기요. 제가 일단 강제로 한번 닫아볼까요? 아, 아니, 이, 일단 니 그냥 올라온나? 그리고 돌아보니 문이 닫혀 있더랍니다. 친구는 어? 잘못 봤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거기가 자주 고장나는 곳인지 직원분이 그 위치를 바로 말한 게 조금 걸렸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한 세 달이 지났습니다. 이번에도 야간 근무라 마지막 정리를 위해서 그렇게 내려갔는데 그 마지막 스크린도어가 열려 있었답니다. 어? 또 고장난 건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황실에 전화를 걸고 있었는데 스크린도어와 승강장 사이에 떨어질 듯 걸쳐있는 운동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나이키 맥스, 그것도 한 장만 있었다고 하더군요. 취객이나 젊은 놈이 놓고 갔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마침 상황실에서 전화를 받더랍니다. 저 일남인데요. 저번에 그 스크린도어 또 열려있는데요. 근데 여기 운동화가 가운데 있네요. 아마 이거 끼어가지고 열렸는 것 같은데요. 그리곤 대수롭지 않게 걸어갔는데 담당 직원이 황급한 목소리로 얘기했답니다. 야, 니 그거 줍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래. 그냥 두고 내 갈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된대. 그리고 친구가 그때 상황을 얘기해 준 것을 적겠습니다. 하, 뭐 귀신이라던가 무서운 물건 따위는 모르겠는데 영화나 그런 거 보면 엄청 무섭게 나오잖아. 근데 그때 그 운동화는 그냥 말 그대로 운동화였어. 그냥 개나 소나 신는 거 있잖아. 그리고 신던 애가 접어서 신었는지 뒤쪽이 접혀 있더라고. 그냥 흔해 빠진 그런 운동화였어. 뭐 이런 거 가지고 저러나 싶어가지고 그냥 저쪽을 봤거든. 근데 그 순간에 누가 저쪽에 떨어졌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면 진짜 큰일 아이가? 이런 생각에 나도 모르게 그 승강장에 머리를 좀 내밀어가지고 아래쪽을 봤거든. 아무도 없더라. 솔직히 좀 김 빠져가지고 운동화 주울라 그랬는데 와, 근데 그 운동화가 안 움직이더라고. 처음에 무슨 눌러붙은 껌인 줄 알았다, 야. 근데 이건 완전히 바닥에 쫙 달라붙은 그런 느낌인 거야. 그때 저쪽에서 그 직원분이 뛰어오면서 욕을 막 하더라고. 야, 이 새끼야, 무읽남! 이러대.
저 왜 저러노 싶어가지고 그 직원을 보고 있으니까 갑자기 뛰어와가지고 내 싸대기를 날리는 거야. 그것도 완전 폭풍 싸대기를 계속 날리대. 그러면서 묻더라. 야, 니, 니 괜찮나? 와, 뺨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 아, 왜 때리세요? 근데 그분이 아무 말이 없더라고. 근데 갑자기 야, 일남아, 니 집에 가라. 그래서 그냥 집에 왔지. 여기까지가 친구의 증언입니다. 다음날 친구가 물어보니 그분이 한다는 말이 그 친구가 앉아서 운동화 한쪽을 잡고 있는데 스크린도어 너머에서 손 하나가 툭 하고 튀어나와서 반대쪽 한쪽을 잡고 있더랍니다. 그분은 잘못하면 쟤 죽겠는데 라는 생각에 자신도 모르게 욕을 하고 귀신 때문에 넋이 나간 건 아닌가 하는 생각에 뺨을 마구 때렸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예전에 스크린도어가 세워지기 전에 한 여자애가 지하철에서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남자친구랑 싸워서 홧김이라고 했는데 자세한 이유는 더 모른다고 하더군요. 같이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에게 그렇게 물어보니 더 섬뜩한 얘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나이 드신 한 분은 그 문제의 스크린도어 뒤에서 웬 여자애가 유리를 두드리면서
아저씨, 이 문 좀 열어주세요. 저 늦게 내렸어요.
라고 소리를 질렀답니다. 아저씨는 깜짝 놀라 상황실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걸다가 깨닫고 말았죠. 스크린도어 뒤에는 사람이 서 있을 만한 공간이 없다는 것을. 그리고 다시 유리를 보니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또 한 분도 신입 때 그 스크린도어가 열려있는 것을 씨씨티비로 봤답니다. 그래서 어? 고장났나? 라고 생각했더니 웬 여자애가 스크린도어 뒤에서 머리만 내밀고 씨씨티비를 쳐다보며 웃고 있더랍니다. 놀래서 다시 한번 보니 스크린도어가 닫혀 있었다고 하더군요. 어쨌든 한동안 친구가 소집 해제될 때까지 몇 번은 봤다고 하더군요. 그 열려있는 스크린도어를 말이죠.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동안 친구 말을 듣고 저도 목동역에 가는 건 꺼려지더군요.